En même temps, les petits chiens, quand tu fais des kilomètres et des kilomètres,
갑자기 프랑스 콜마르를 가게 돼서 점심을 간단히 피자를 만들어 먹으려고, 아니 피자를 만들어서 가져가서 먹으려고 지금 만들어 볼게요. 페타 치즈를 마요네즈 바른 또띠아 위에 이렇게 조금씩 뿌려서 넣어가지고, 그리고 방울토마토 썰고 이제 치즈 뿌려서 끝. <laughs>
알아? 연필과 종이도 챙겼다.
우와, 연필 종이도 챙기고 시계도 차고 멋있네, 로아는.
아까 캠핑하는 사람처럼 여기에
오늘은 또띠아에 이렇게 구웠고, 원래는 이렇게 이탈리아 도우 같은 걸 파는데 이 위에 해도 진짜 맛있어요.
이건 빨강, 주황, 노랑, 초록.
바닥에 자유의 여신상 있다. 신중하게 고르는 중이에요. 디저트가 너무 예쁜데? 뭘 먹지? 우와, 꿀벌도 있고. 무당벌레는 인기가 많은가 봐. 다 팔렸네. Merci. 우와, 초콜릿도 있고. 와, 견과류. 견과류랑 초콜릿. 홍차. 이런 빵도 맛있겠다. 좀 마카롱 하나씩 먹고 가자.
자, 로아. 잘 잡아요. 로아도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조금 좀 올까? 맛있어?
와, 진짜 큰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완전 커. <laughs> 파스타 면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만들어서 파나 보다, 그지? 로아 좋아하는 것들이네. 이렇게 먹을 수도 있나 봐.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저거 다 자물쇠야? 저기. <laughs> 예쁘다, 진짜, 여기. 그지? 아, 여기 쁘띠 베니스지? 아, 여기 쁘띠 베니스잖아, 여기. 여기서 도는 건가 보다. 예쁘다, 여기. 이거 봐, 자물쇠 좀 봐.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많은 거야.
동선 쫙 될 수도 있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거 봐, 강아지 얼굴 봐봐. 와, 무섭게 생겼네. 근데 좀 신기하네. 저기 강아지 또 있네.
와, 진짜 달아 보인다. 음메다 음메. 전 이게 옛날에 쓰던 텔레비전이야, 도아야. 와, 귀여워. 아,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Gusti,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게 사실 실용성이
아마 식기세척기 못 넣을걸? 실용성 따지면 구슬이나 살까?
아니 이게 너무 작아.
미키마우스 너무 귀엽다. 안녕. 비가 너무 많이 와. <laughs> 절로 가볼까? 그냥? 한번 걸어가 보자. 한번 가보자. 종친다, 성당에서. 근데 이거 인형 되게 귀엽게 생겼다, 얘. 어? 이거 움직여. 뭐야, 얘. 얘 왜 움직이는 거야? 말하는 거야? <laughs> 응? 어, 뭐야. <laughs>
개인 개인.
우와, 햄버거. 게임기라니.
아이, 스코비용. 살짝 먹어.
진짜 쿠키 같이 생겼다, 그치? 진짜 예쁘네.
Mor, jeg tror godt, du ville kunne lide dem her. Dem her her. 엄마, 근데 저거 뭐야?
꼬불꼬불꼬불꼬불.
Fromage pizza.
이렇게 좋아요.
여기 위에 꼴마루가.
너도 짠은 해야지.
Cheers, 짠.
Cheers.
까르보나라, or fromage, escargot. 잘 먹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진짜 황새가 아기 물어다 주는 거예요?
그럼 이 황새가 저렇게 아기 물어다 줘. 그 애기 받으려고 지금 유모차 가지고 얼른 뛰어가잖아. 진짜야, 진짜.
봐봐.
비가 안 오니까 좋다. 여기 장난감 가게가 있네. <laughs> 가보자.
엄마.
응? 좋아요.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네.
Bah, en même temps, les petits chiens, quand tu fais des kilomètres et des kilomètres, les courses.
귀엽다.
C'est celle-là. Ça existe en quatre couleurs. Ah mais j'ai déjà acheté
Donc chaque couleur c'est autre chose, donc ça c'est pas la glace.
5% c'est ça? Oui.
Ça c'est la
C'est ça, hein. C'est cette taille, hein. Ouais, c'est ça. Et du coup, ça c'est comme les assiettes.
Ouais,
Les cadres, il en reste plus que deux.
Ouais, ça c'est bien.
J'ai plus de réserve.
Vous allez recevoir un mail. Moi, dès que je l'ai, je saurai votre nom.
우리 저기 쁘띠 베니스 한번 더 보고 갈까?
그래? 되게 예쁘게 생겼다. 우와. <laughs> 뭐야, 재밌어? 와. 저기 말 있어, 말. 여기 공룡들이 있네. <laughs> 저 얼굴에 너무 많이 튀는 거 아니야? 으악! <laughs> 도아야. 루아는 계속 뛰네. 와우. 비밀기차. 비밀기차구나. 안녕, 비밀기차. 안녕.
비밀.
잘했어.
완전 찌찌는 전에 모나 미아를 모두 찾자. 비행기가 없네. 더 만들자. 거야. 그런데 이렇게 종이를 낭비하면.